알유엔 런 코리아인데요. 전 이천육 년도에 어, 네, 아직 안 됐네요. 이천육 년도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어, 대한민국이 코리아가 알유엔 했을 때 그 N은 Nations입니다. 열방을 향한 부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U, 그 열방을 섬기기 위해선 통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Unification. 그러면 unification 그 전에 무엇인가? R, revival. 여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었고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부터 보면 열방을 향한 부르심이 코리아에 있다. 그러나 그 전에 통일이 돼야 된다. 그리고 그 전엔 리바이벌, 부흥이 필요하다고 하나님께서 감동해 주셨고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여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이 집회를 또 주관하고 계신 우리 강순관 선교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저도 마음에 심장이 뛰는 것처럼, 왜냐하면 선교사님께서 나눠주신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너무 신기하게 부흥한국, 통일한국, 선교한국. 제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런이란 뜻과 동일한 것을 나눠주셔서 심장이 뛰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일곱 가지 영역 부분에 있어서 또한 저희가 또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 부분도 동일하게 비전을 나눠주셔서 부족하지만 아, 하나님께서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가운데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흥한국, 통일한국, 선교 열방한국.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우리의 심장이 뜁니까? 여러분들의 심장이 뛰십니까? 다시 한번 외치고 싶습니다. 부흥한국, 통일한국, 선교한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심장이 뛰어야 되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이 부르심 가운데 다시 심장이 뛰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나야 될 때가 이미 이른 것이죠.
이 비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Nations Korea, 열방을 향한 대한민국. 우리 코리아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한 백구십여 나라에 우리가 흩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전쟁 때문에 또 가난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또 흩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유학, 그리고 경제적인 꿈, 그것으로 또 흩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많은 열국 가운데 나갔습니다. 어떤 이유가 됐든 우리는 백구십여 나라에 이 민족은 흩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보기 원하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흩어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 그 경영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흩으셨겠습니까? 그것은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배하고 열방을 섬기는 미션 코리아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르심 때문에 우리는 흩어진 것이죠. 언제를 위해서? 바로 이 지금 마지막 때라고 하는 곳, 이 마지막 때에 온 열방 가운데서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배하기 위해서 흩어진 민족이 바로 코리아인 줄 믿는 것입니다. 우리 팔십 년대 말 그리고 구십 년대 초에 잘 아는 것처럼 우리 공산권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선교로 준비하고 있었던 우리 믿음의 우리 선배님들이 그 무너지자마자 선교로 나갔죠. 중앙아시아, 그때는 러시아, 러시아로 나가고 중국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선교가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중요한, 그 열매가 있기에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중국에 갔는데 중국 말이 또 쉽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런 열매들이 맺을 수 있었습니까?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 조선족 동포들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 러시아 쪽으로, 중앙아시아 쪽으로 나갔습니다. 러시아 말도 또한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선교적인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그 중요한 이유는 동일합니다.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 고려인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미리 보내신 것이죠.
우리가 흩어진 가운데 아픔과 한스러움만 갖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돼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하나님의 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바꾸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이 나라의 민족에게 임하는 은혜인 것입니다. 한이 꿈으로 바꾸는 것이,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 것입니다. 이 민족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예배와 기도가 일어납니다. 어디서? 그 흩어진 백구십여 나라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예배와 기도가 일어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엇이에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으신 뭐예요? 영적인 디엔에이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민족은 복음의 제사장 나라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또 복음을 전하고 그 열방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그 열방을 섬기는 이 나라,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하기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또 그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어, 이유랄까요? 그것을 보면 오늘날 여러분 이주민 선교 이야기를 들어봤을 것입니다. 우리가 열방하면 밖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요, 열방이 이 땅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시죠? 이백만의 이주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경제적인 단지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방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선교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우리가 갈 수 없는 좀 위험하다고 말할 수 있는 나라들, 그 나라들의 분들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듣는 간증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들에게 다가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변화되어서 다시 그 나라로 복음 들고 가는 일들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로도 열방으로도 나가 있지만 하나님이 더 섬기라고 열방을 이제 코리아에 이백만이나 되는 우리 이주민들을 보내주신 것이죠. 우린 그들에게 다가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을 섬기는 것이, 열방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열방을 섬기는 일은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부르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열방을 섬기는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아까 제가 영적 디엔에이로 표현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열방을 섬기는, 그래서 마지막 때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배하는 이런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어떤 우리에게 하나님께 자랑할 만한 어떤 무엇이 우리 민족에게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떤 외형적으로 봤을 때 그럴 만한 그런 부강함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당연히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내세울 수 있는 그것이 우리에게 과거에도 지금도 있는 것일까요? 저는요, 답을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것은 은혜다. 그 외에는 없더라고요. 우리가 이러한 부르심을 받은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사랑이 무엇이에요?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서 거룩한 이 부르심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이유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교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거저 주시는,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이 코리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죠. 에이, 안 돼요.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라고 하면서 마치 민수기 십삼 장 말씀처럼 메뚜기와 같은 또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것이 은혜인 것을 안다면 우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을 믿고 믿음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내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은혜로 우리를 택하셔서 열방으로 보내시고 열방을 섬기게 하셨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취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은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이천십오 년인가요? 일본에 어, 국제 게더링이 일본에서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거기 참여를 했습니다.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나라의 아, 목회자분들이 나와서 또 이런 표현을 이렇게 간혹 좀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한국의 부, 이게 한국의 부흥의 그 불이 이제 그 나라로 가는 거에 대해서, 간 것에 대해서 또 간증하고 이제 나누었습니다. 근데 되게 은혜가 됐어요. 또 그 나라에 또 그 부흥의 소식을 들으니까 은혜가 됐습니다. 근데 제 안에 믿음 없는 그런 생각이 올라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것이 부흥의 불이 옮겨진 건가? 우리나라는 부흥이 꺼진 건가? 흔히 말하는 촛대가 옮겨진 건가? 그런 혼란함이 제 안에 이렇게 올라. 그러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 열방의 나라들이 부흥되는 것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를 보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거의 그 집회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시간이 되는데 중국 교회 지도자들이 올라갔어요. 한 다섯 분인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제가 듣, 알기, 나중에 들은 것은 올라가신 그 예, 중국 교회 그 지도자분들이 어, 섬기고 있는 그 그룹이랄까, 교회 그룹이 예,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런 교회 지도자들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첫 번째로 나누는 분의 그 첫 마디에 제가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아, 무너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너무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 첫, 다섯 명 중에서 첫 번째 목사님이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한국교회 감사합니다. 제가 좀 충격이었죠. 전혀 생각지 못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나라의 부흥의 이야기. 그러면서 저는 어떤 믿음 없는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염려들을 하게 돼요. 그런데요, 그 마지막 시간에 그 중국교회 그 지도자가 첫 마디가 한국교회 감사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얘기도 똑같았어요. 허리를 숙여서 한국교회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마이크를 넘겼는데 두 번째 목사님께서, 중국 목사님께서 두 번째 목사님도 똑같이 첫 마디가 한국교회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열어진 일본 gathering이었고 한국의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러면서 그 두 번째 목사님이 얘기할 땐 제가 이게 마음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눈물이 흐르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함께 하시고 또 쓰시고 계시구나. 그런데 우리가 이걸 잘했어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정말 우리가 열방의 하나님의 그 부르신 가운데 그 섬기고 있다면 그것은 그냥 하나님이 아시는 거고 또 열방이 아는 거구나. 그것을 자랑할 필요는 없고 하나님이 아시는구나. 그러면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Servant, Servant Korea. 아, 우리가 이 나라에게 필요한 것은, 열방을 섬기는 이 나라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servantship이구나. 그 겸손함이구나. 그 낮아짐으로 열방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할렐루야. 어떤 우리에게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계속해서 열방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은, 끝까지 유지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 겸손과 그 servantship인 거, servantship이라고 믿습니다.